안녕하세요. 오늘은 3D 프린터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델 제작을 위해 틴커캐드를 검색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가입하시고 새 디자인 작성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간단한 사용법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도 바꿀 수 있고요. 높이도 바꾸고 위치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회색 원통을 가져다 놓으면 빈 공간이 생깁니다. 그럼 지우고 간단한 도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통에 하트 모양을 얹어 놓을게요. 그리고 글씨를 놓고 BT라고 쓰겠습니다. 찍혀야 하기 때문에 180도 회전시키고 위에 올려놓고요. 그냥은 밋밋하니까 별 모양을 하나 놓도록 하죠. 네, 완성이 되었는데요. 완성이 됐으면 STL 파일로 내보냅니다. 다음은 이미 만들어진 도안을 검색해 볼게요. 싱기버스를 검색해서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모델명을 찾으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다운을 받습니다. 압축 파일을 풀어주고 신도리코 3D 프린터 프로그램을 실행하겠습니다. 모델 불러오기에서 방금 저장한 파일을 불러오면 되는데요. 너무 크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크기를 줄이겠습니다. 0.4배 정도로 조정을 할게요. 이제 분석을 누르셔서 출력 방향을 정해줘야 하는데요. 저는 서 있는 세 번째 모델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두 번째 버튼을 눌러서 지지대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스크롤바를 제일 아래로 내리고 지지대를 만들어 주고요. 조금씩 올려가면서 촘촘하게 지지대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하시면 이제 오른쪽에 세 번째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G코드 저장하기를 눌러서 원하는 곳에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USB에 넣어서 3D 프린터로 가서 USB 꽂는 곳에 가서 꽂겠습니다. 네, 그러면 만든 파일 목록이 뜨는데요. 방금 만든 파일을 선택해주고 재생 버튼을 누르면 만들기 시작합니다. 네, 1시간 17분 걸린다고 나왔죠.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화면을 조금 빠르게 돌려보았습니다. 네, 크기에 따라서 적게는 1시간, 많게는 3시간도 넘게 걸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지대를 제대로 안 세우면 모양이 망가지기 때문에 중간중간 점검을 해줘야 합니다. 네, 완성되면은 지지대를 뜯어야겠죠? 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